자, 갑니다. 피나, 미녹, 이뇨제 3개 다 처방해 주는 거 먹어도 되나요? 네, 가능합니다. 근데 이게 조합약이죠. 근데 전 조합약 별로 안 좋아합니다. 예, 조합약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뇨제가 알닥톤이 아니라면 가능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미녹시딜의 성향 때문인데, 미녹시딜은 원래 이제 저용량으로 드시면 괜찮을 거라고 여기지만 사람들에 따라서 부작용을 일으키기도 하죠. 그래서 몸이 붓거나 아니면 체중이 증가하거나 아니면 운동할 때 불편하거나 이런 정도의 문제를 일으키면 미녹시딜 자체가 갖고 있는 커다란 문제 때문에 중단하시는 게 맞다고 보긴 하는데요. 그럴 때 미녹시딜의 약효를 그대로 유지하고 싶으면서 이제 몸이 붓는 현상들을 줄이거나 없애고 싶으면 당연히 오줌 많이 싸서 없애버리면 되죠. 그래서 이뇨제를 같이 처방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미녹시딜의 사용 설명서에도 보면 미녹시딜을 드셨을 때 불편하시면 이뇨제를 같이 먹자라고도 얘기가 나와 있어요. 그러면 이뇨제를 먹을 때 크게 문제가 없을 만한 이뇨제를 같이 먹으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피나미녹 이뇨제를 드실 때 알닥톤 아니면 그래도 괜찮은 정도 수준인데, 괜찮은 정도 수준인데, 제가 약을 처음 드실 때 피나도 안 드셨는데 이 세 개를 한꺼번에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 굳이 그럴 필요 없거든요. 피나스테라이드만 드시고 변화를 보는 게 낫죠. 이 순서를 지키자는 게 얘기의 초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저도 필요한 경우는 이 세 가지를 다 처방해 드리기도 하는데 굉장히 예민하게 모니터를 하려고 하면서 드린단 말이에요. 이 과정들이 있느냐가 문제예요. 항상 약을 드실 때. 이걸 항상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단순히 이 약을 먹어도 되냐 안 되냐의 문제가 아니라 이 약을 먹었을 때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알고 잘 모니터링하고 있느냐가 가장 중요한 문제가 되죠.